자, 29번 봅시다. 우선은 합성함수가 나왔죠? 그래서 두 번 썼고, 정확히는 세 번 쓴 거죠. 두 번 FF 하게 한 거고, 그 다음에 F1이 4가 돼야 되니까 우선은 1이 1로 갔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럼 컨트롤 C 컨트롤 V가 돼서 이게 불가능해. 그치? 맞나요? 그러니까 1은 될 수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2로 보냈다 가정해 봅시다. 그러면 얘는 0로 가게 되겠죠? 근데 F2가 그러면 4로 가게 되겠지. 첫 번째 지금 F1이 2인 경우 지금 생각해 보는 거야. 그러면은 2를 대입했을 때 그놈은 4로 가는 게 확실하다. 자, 이제 합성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집중하는 거지. 그러면은 F1은 2가 되고 F3과 F5가 남아있잖아요. F3과 F5는 얘네들은 제한 조건이 없잖아요. 그러면 얘네들이 고를 수 있는 거는 2, 3, 4, 5 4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두 번 고른 거고, 이제 진짜 더 자유는 4번이지. F4지. 4 집어넣었을 때는 아무것도 제한 조건이 없으니까 아무거나 고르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얘는 5, C, 2가 되는 거고, 그러면은 10이 되는 거고, 50까지가 우선 나오죠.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. 자, 이제 경우의 수를 나열해놓고 해봅시다. 이제 F1이 3으로 갈 차례지. F1이 3으로 갔어. 그러면은 F3이 4가 되는 거지. 3이 4로 갔어. F1, 3, 5가 제한 조건이 걸렸지. 1, 3, 이제 5가 남아있는데 5는 지금 4, 5 중에 골라야 되지. 맞니? 그래서 두 가지가 되는 거고, 2랑 4는 자유니까 5 곱하기 5가 되겠지? 따라오고 있나요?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좀 깔끔하게 지우고, F1이 4로 갔어. F1이 4로 가게 되면 F4가 4인 거지? 그쵸? 제한 조건 걸려있는 게 3이랑 5지? 3, 5, 4, 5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두 번 골라야 되지?
그 다음에 2가 남아있으니까 2는 곱하기 5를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F1이 5로 갔어요. 그러면은 F5가 4로 가는 상황이죠. 대소관계가 역전됐으니까 얘는 빠져야 되는 상황이 됐죠. 이제 계산 열심히 하게 되면 얘는 3, C, 2 곱하기 5가 되니까 15가 되겠죠. 이거 다 더하게 되면 115가 되겠죠. 정리해 봅시다.